강바다는 한 발 먼저 움직인 덕분에 녹음기에 남아있던 강백산이 윤재하를 살해하던 시점의 목소리 파일을 얻게 되었는데요. 그 파일에는 정말로 강백산이 윤재하를 살인하던 그 당시의 목소리가 흐릿하게 남아있었습니다. 이걸로 자신이 제일 원하는 목표인 유산들과의 결혼을 강백산에게서 얻어내려고 할 테지만 이미 강백산을 의심하고 있는 유산들은 강백산에 의해 죽게 될 듯합니다. 태풍이는 산들이가 자신에게 차가워진 모습을 보고 산들이에게 대체 무슨 일이냐고 묻는데요. 산들이는 솔직하게 자신의 아버지를 죽인 범인으로 강백산을 의심하고 있다는 사실을 고백합니다. 바다에 대해 너무 잘 알고 있는 태풍이는 바로 그 만년필 수리점에 가서 강바다에 대해 캐묻는데요. 산들이와 서연이보다도 혼자서 고군분투하는 태풍이가 오히려 추진력이 좋아 보이네요. 산들이와 서연이는 녹음 파일에 대한 소득은 없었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강백산에 대한 의심을 시작했는데요. 그 때문에 강백산에게 함정을 파놓습니다. 덕분에 산들이는 강백산의 오른팔 오비서가 움직이는 것을 보고 강백산이 범인임을 확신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강백산도 과거를 파헤치려는 유산들을 해치려 하는데요. 산들이를 잃은 서연이는 부모님과 산들이의 복수를 위해 태풍이의 마음을 이용하고 강백산의 가족부터 르블랑까지 하나씩 차근차근 파괴해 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남인순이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요. 남인순에 대한 복수는 그때쯤이면 기억을 되찾았을 정모연이 서연이의 방패막이 되어주면서 차근차근 남인순의 감정을 좀 먹어가며 복수할 것 같습니다. 서연이가 강백산 집안에 들어갈 수만 있다면 이미 치매가 진행되기 시작한 박용자가 서윤이와 닮은 모습의 서연이를 보면서 횡설수설 자신이 기억하던 과거의 이야기를 술술 얘기할 테고, 그렇게 정모연의 기억만 되찾는다면 숨겨있는 처산화 개발서는 서연이의 손에 들어올 테니 르블랑을 무너뜨리고 강백산이 보는 앞에서 제대로 된 성공을 이루어낼 수 있겠네요. 한편 배순영은 딸기를 맡길 곳이 없어서 강백산 회장 집에 데려오는데요. 딸기 덕분에 강바다가 숨겨둔 녹음 파일 SD카드를 태풍이가 발견하게 됩니다. 강태풍은 뒤늦게 집에 온 강바다에게 자신이 SD카드를 발견한 사실을 밝히며 43화가 끝이 나는데요. 44화에서는 태풍이가 녹음 파일을 복원하며 산들이와 서연이를 돕습니다. 아버지를 미워하면서도 설마 강백산이 그 정도까지 막대먹은 인간일 거라고는 믿지 않는 듯한데요. 모두를 위해서라도 진실을 밝혀내려는 태풍이는 결국 원본을 복원하고 그 파일을 서연이에게 들려줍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 태풍이는 서연이에게 언제든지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고 이용당해줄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자신을 향한 이런 헌신적인 사랑을 서연이는 처음에는 이용만 하겠지만 마음씨가 고운 서연이는 결국 태풍이에게 마음이 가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아버지 사고 때문에 결국 산들이까지 똑같이 강백산에게 살해당할 것 같아 마음이 좋지 않은데요. 그래서 1화 시작 부분에서 피 묻은 드레스를 입은 서연이가 분노에 찬 얼굴로 강백산을 부숴버리려고 했나 보네요.
점점 이야기가 흥미진진하게 흘러가고 있는 태풍의 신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